네, 그러면은 바로 그냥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다! 업데이트 계획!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업데이트 계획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네, 그 용기사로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었죠.
용기사 나왔어, 바로!
네, 클래스 정식 이름은 가디언 나이트입니다. 로스트아크에 처음으로 등장한 오리지널 클래스입니다. 스킬은 크게 이제 일반 스킬, 발현 스킬, 화신 스킬로 나뉘게 되는데, 일반 스킬은 이제 halberd를 이용해 공격하는 스킬이고요. 발현 스킬은 가디언의 기운을 좀 이용해서 여기에 더해서 좀 공격하는 스킬이고, 화신 스킬은 앞서 말씀드린 화신화 상태가 되면은 기존의 발현 스킬이 화신 스킬로 바뀌게 됩니다. 요거 좀 이미지로 좀 설명드리면요. 보시면 저희가 예시로 가져온 게 Blaze Sweep이라는 스킬인데, 요게 이제 발현 스킬입니다. 화신화 상태가 되면은 밑에 있는 Blaze Flash라는 스킬로 바뀌게 돼요.
어, 이건 난이도는 좀 높을 것 같긴 하다.
스킬하고는 tripod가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없는 경우가 좀 많았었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이 다른 스킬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tripod조차도 이제 좀 다르게 돼 있고, 근데 대신에 이제 스킬 레벨하고 보석은 같이 공유를 합니다.
아, 난 이 시간이 가장 좋아. 영상 보는 시간. 우와. 우와, 뭐야. 와, 이거 각성기인가 보다. 이야. 우와. 와, 뭐야.
네. 여러분, 가디언 나이트입니다.
우와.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또 질문을 드려야 되거든요. 언제 플레이할 수 있습니까?
3일 뒤.
<laughs> 와!
뭐라고? 돼지야!
이제야! 네. 여러분!
3일 뒤!
아, 13일.
미쳤다.
네, 다음은 신규 스토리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입니다. 드디어 아크가 개방이 됩니다. 후일담 수준은 아니고 굉장히 좀 그거보다는 볼륨이 많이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출 다 스킵하고 플레이하셔도 플레이 타임이 꽤 돼서 저희가 지식 전수도 같이 제공해드릴 예정에 있고요.
네.
네, 다음 업데이트 소식은요. 네, 신규 엔드 컨텐츠 네, 그림자 레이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카디로스 다음에 이제 상대하게 될 적들로 어떤 애들 더 다음에 만나게 될지 좀 예상해 보시게 되면은 쉽게 예상되는 친구들로는 뭐 지금은 좀 행방이 묘연해진 카멘과 카마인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스토리 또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익히 알고 계실 쿠크세이튼을 비롯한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 그림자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또 이를 갈고 계신 세이크리아 것 같은데요.
난 태전자가 너무 궁금해.
보시는 그림자 레이드가 이 중에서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과의 전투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자 레이드 좀 소개해드리면요. 첫 번째 그림자 레이드는 고통의 마녀 세르카인데요.
가? 우와, 4인 파티야!
4인 파티 2개 관문으로 구성이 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4인 파티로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레시아 곳곳에 자신의 실제 존재를 숨긴 채 살아가고 있고, 어쩌면 여러분들이 이전에 만난 적 있는 누군가가 사실 알고 보니 태존자일 수도 있습니다.
뭐 나오나 봐.
네, 1관문 보스는 보시다시피 이제
우와!
오.
야, 일러 잘 뽑혔다.
빗자루를 탄 마녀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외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껍데기입니다. 2관문 보스 소개해드리면요.
이제 본 모습이 나오는 거야? 아.
오.
아.
네, 이 관문 보스는 이제 세르카의 몸속에 숨어 지내던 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의 이름도 실제 본명은 코르부스 툴라크이거든요.
예? 아니. <laughs>
좀 말하기가 좀 네, 세르카 레이드 전투 특징 좀 설명드리면은 일단은 저희가 압축된 전투로 좀 구성을 했습니다.
아, 이름도 어려워. <laughs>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스전부터 시작을 하시게 되고요. 광폭화 됐을 때 HP 회복이 없습니다. 그 얘기는 광폭화 이후로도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전반적으로 전투 시간을 줄였어요. 관문별 전투 시간을 줄였지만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좀 밀도 있는 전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긴 시간 잡아먹는 기믹이나 이런 건 좀 최소화해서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좀 압축된 전투 즐기실 수 있도록.
많이 라이트해지려고 노력하셨나 보다.
네, 다음으로 이제 대난투 시스템이라는 게 들어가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기존에는 이제 보스 HP bar 밑에 무력화 게이지가 있어요. 찐무 게이지라고 부르시는 무력화 게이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대난투 게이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처럼 대난투 게이지는 무력화의 누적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뭐 기믹의 파괴라든가 액션적인 활용을 통해서 이 게이지를 채울 수가 있고, 이 게이지를 다 채우게 되면은 전용 공간으로 넘어가서 신나게 스킬을 난사할 수 있는 그런 전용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왼쪽 아래 보이시는 이제 이미지가 대난투 공간으로
네.
오, 재밌겠는데?
들어간 뭐 예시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 이제 데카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데요. 부활 횟수를 공유하는 시스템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림자 스킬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똑같이 한 번이구나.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그 보스가 사용하던 스킬 중에 하나를 내가 흡수를 해옵니다. 어떤 그림자 레이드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다른 컨텐츠에서도 내가 그 보스 스킬 하나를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세르카 보상 좀 설명드리면요. 네, 드디어 계승이 나오게 됩니다. 고요.
나올 것 같았어, 이번에.
네, Nightmare 난이도 좀 설명드리면 앞에서 이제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기존처럼 이제 명예 보상만 받고 한 번만 깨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주 반복 플레이 가능한 형태로 저희가 구성을 했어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계승 재료는 동일하지만 코 하나 더 드리고 골드 조금 더 드리고 장비 계승 좀 부연 설명 좀 더 드리면요. 네, 그 지금까지 이제 해오셨던 거랑 비슷하게 주차 재료 모아서 그걸로 이제 장비 만드는 건 동일한데요. 장비 제작은 저희가 조금 더 짧은 주차로 제작하는 대신에 돌파라는 단계를 추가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상위 재련 단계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돌파를 해야지만 이제 상위 재련 시도가 가능해지는데 여기에도 주차 재료가 동일한 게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저희 반복 조작 개선이 들어가는데요. 아, 이게 낙원에서 재료도 너무 많이 나오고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맞아, 손가락 아파.
그래서 원래 성공 실패하는 이 행위에 10회 연속 스마트 세공 기능을 좀 추가를 했어요.
어, 돌도? 돌도 해주는데요, 님들아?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직접 깎으셔도 되는데 AI에게 맡겨서 알아서 깎아줘 할 수 있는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알아서 깎아드립니다. 77돌 정도 깎으실 때는 아마도 대부분 맡기시는 게 아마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싶은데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97은 사실 강심장이 필요하거든.
이제 97돌 이상 뭐 나는 정말로 높은 돌을 깎고자 할 때는 도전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그죠.
정배로만 가면 안 되고 도전을 해야지만 되기 때문에 정말 지금 높은 돌을 시도하실 때는 직접 깎으시는 게 유리할 수 있지만 해보시는 것도 맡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 45, 35, 25도 위에다가 박을 수 있는 그런 강심장인 플레이가 한 번은 필요하거든.
네. 사실 근데 저희가 77도 돌 깎을 때도요.
그리고 다음 넘어갈까요? 에스더 무기도 이제 10단계가 추가가 되는데요. 에스더 무기를 일반 무기로 좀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을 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에스더 무기 현재 단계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제 일반 무기로 생성하면서 계승해 드리고요. 일반 무기로 넘어가시더라도 그 기존에 이제 에스더 무기의 기록 정보를 저장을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면 또 다시 에스더 무기로 돌아오면서 일반 무기랑 에스더 무기 좀 신규 스토리 이제 카다룸 제도인데요.
아, 와, 여기는 되게 밝다.
카다룸 제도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1부 엔딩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이후 스토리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2부 스토리 전조라고 봐주시면은 조금 더 어떤 스토리인지 이해하시기 좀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 어비스 던전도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평의 성당에서는 황혼 세력과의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어,
어비스 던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복잡한 기믹보다는 피지컬 중심의 전투로 좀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대한 종과 소리를 이용한 패턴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육회 제한 얘기부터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나오네. 바로 나오네?
지난 방송에서 이제 최종 검토 단계에 있다 이런 말씀 드렸던 만큼 아, 드디어 풀리는구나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최종 검토 결과 육회 제한은 풀지 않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해제를 하려고 했던 기획을 취소하게 되면서 저희가 좀 후속 조치들을 좀 진행을 했는데요. 후속 조치 중에서 이제 먼저 이제 골드 획득량이 좀 조정이 됩니다. 뭐 이렇게 좀 골드 또 너프하게 되면은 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골드 상점을 좀 추가를 합니다.
네.
저희가 좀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 있는 캐릭터나 부캐 성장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T3 구간 이제 골드에서 재련 힐링으로 재련이 변경이 되고요.
그냥 거쳐가는 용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상급 재료 1, 2단계 완화가 되고, 그리고 엘릭서랑 초월은 아크패스 뷰로 이관이 돼서 뭐 회심이나 선각자나 딸깍하면은 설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캐노아트 요새도 삭제를 합니다.
음,
플레이 시작 방식도 저희가 좀 개선을 하는데요. 트리시온에서 바로 뭐 트루아부터 시작할지 아니면 점핑으로 시작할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음,
필수 조작만 좀 학습시켜드리는 걸로 하고 대신에 스킵이 불가한 반드시 해야 하는 학습을 해서 꼭 필요한 조작만 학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네, 추천 스킬 쪽도 저희가 좀 개편을 하는데요. 네, 사실 지금 추천 스킬은 그 아크 패시브 구분도 없죠. 전투 스타일에 대한 구분도 없어서 사실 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걸 어떻게 개편하냐면은 일단 전투 스타일에 따라서 그리고 컨텐츠에 따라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킬 세팅 순위를 이제 저희가 열거를 한 겁니다.
음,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가져올 때도 뭐 스킬만 가져올 수도 있고 각인만 가져올 수도 있고 다 가져올 수도 있고 원하시는 세팅을 한 번에 다 가져와서 내 캐릭터에게 바로 세팅하는 그런 기능이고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내 전투 세팅을 코드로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과 이제 공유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확실히 이거 참고 많이 한 것 같아.
그리고 아, 나 이런 것도 다 모르겠어, 그냥 뭐
네네네.
제가 던파했을 때 이런 시스템 보고 되게 좋다 막 이랬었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스마트 세팅 기능이 있거든요. 저 버튼 누르시면은 저희가 이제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그거 많이 가져온 것 같아요. 지금 보면서.
네.
네, 다음으로 저희 싱글 모드 2막과 3막까지 추가가 됩니다.
나오네.
네, 가디언 토벌 컨텐츠 개편하는데요. 이것도 미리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저희 신호탄하고 페로몬 폭탄 같은 것도 이제 없어지고요. 네, 지역 이동도 없고 그냥 앞마당이라고 할까요?
아!
가디언 맵에서 가디언 토벌 맵에서 바로 앞에 그냥 나가면은 바로 보스가 있게끔 이렇게 좀 바뀌게 됩니다.
진짜 바로 내려오면은 그거네. 좋다.
네.
이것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저희 그 조율에서 컨텐츠 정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타워도 삭제가 됩니다. 네, 그 지금까지 이번 겨울 시즌에 업데이트되는 내용과 개선 사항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렸다고 하면은 다음 겨울 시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겨울 시즌이 지난 이후 다음에 업데이트될 내용들, 새롭게 준비 중인 내용들 몇 가지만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스토리 얘기하다 잠깐 이쪽 얘기로 제가 잠깐 샜었는데, 네, 그 드디어 이제 2부 스토리는 이제 알데바란의 바다가 열리면서 더 넓어진 무대를 배경으로 2부 스토리가 펼쳐지게 될 예정이고요.
이건 뭐지?
네, 2부 시작에 맞춰서 함께 개방될 알데바란의 바다에서는요, 세이크리아를 비롯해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대륙과 매력적인 섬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기존의 이제 모험에서는 림레이크를 끝으로 이제 종료가 되고요. 그리고 이후로는 이제 2부 모험에 적합한 형태로 새로운 모험 일지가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만 이번 당장 겨울에 해야 될 것들, 즐길 거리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겨울 이벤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가 나오는데 이번에는 좀 특징으로 좀 볼 수 있는 게 챌린지 프리미엄이라는 상품이 같이 추가가 됩니다.
봐봐, 1700까지 해줄 것 같았다.
네.
프리미엄?
네, 저 상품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보다 강력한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보상 그럼 뭐냐 이제 설명드리면은 시작하시면은 귀속 골드도 좀 드리고 펫 이용권도 드리고 그리고 1660에는 7레벨 광휘 보석을 5개를 넣어놨고요.
아, 프리미엄 보상에 아제나 축복이 들어가 있네.
그리고 1670에는 아제나 축복 1680 달성하시면은 거래 불가한 캐릭터 귀속이긴 하지만 이제 중중악세랑 8레벨 광휘 보석 2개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얼마나 하려나?
다음 이어서 저희 이번 겨울에 준비 중인 이벤트 놀이 좀 설명드리면은
아하.
뭐야?
아르고스 발탄 맵입니다.
야, 아르고스 발탄맵 나온다!
네, 그래서 눈꽃 아르고스가 보시면 이제 코가 그 크리스마스 느낌 맞춰서 루돌프 코를 좀 달아봤어요. 어떻게 보면 낙사 그 지형부터 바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아르고스 이제 때릴 때마다 코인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이제 이벤트 코인입니다. 옆에 있는 누군가 낙사를 당할 때 지금까지 모았던 코인 중에 일부를 바닥에 드랍을 해요.
예.
그거를 다른 사람들이 먹을 수가 있어요.
예.
어.
<laughs>
네, 그 말인 즉슨 뭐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어글자일 때 잘 돌려서 이제 누군가를
네.
암살할 수 있구나.
날리면은 그 코인을 내가 이제 먹을 수도 있는, 그래서 협력과 경쟁이 공존하는 그런 놀이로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 왜 이렇게 귀엽냐, 빨간 거.
<laughs> 우와, 이야, 이야. 아니, 아니. 야, 로아에 현존하는 패턴 다 나온다. <laughs> 로아에 있는 패턴 싹 다 나오네. 뭐야, 춤도 추네? <laughs> 어어어어. 어휴. 어렵겠는데?
항상 예, 로스트아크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시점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남겨져 있는 게 뭔지 다 감이 오시죠?
밥 줘!
디렉터님! 네, 주십시오.
주세요!
<laughs>
부담을 또 이렇게 <laughs> 네, 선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먼저 이제 배템이라든가 뭐 전선팩 그리고 뭐 회복 비약이라든가 이런 것들 저희 좀 준비했고요.
늘 먹던 거.
그리고 저희가
오, 공모전 아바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어?
오!
2주년부터 7주년까지 다?
오! 오, 디렉터님 이 반응은
<laughs>
우와!
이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모든 공모전 아바타 중에서 원하시는 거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상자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우와!
하나 더 있구나.
아, 유물코.
아, 아니!
<laughs>
<laughs> 아, 이거 넘어갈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7주년 쿠폰도 아직 살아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게임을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시면은 유물코어 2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쿠폰 코드는요. 네, 25 윈터 쇼케이스 감사 선물 입력하시면은 바로 보상 받으실 수 있습니다.
25 윈터 쇼케이스 감사 선물.
네, 지금까지 발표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전두혁 디렉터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디렉터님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원래 연기사 키울 생각 없었는데 마음이 가기도 하고 뭔가 그냥 전체적으로 잔잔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전 배고프니까 밥 시킬래요.